안녕하세요. 지금 당신은 스페인 세비야. 와, 정말 유럽에서 가장 숨막히게 거대한 성당 중 하나죠. 세비야 대성당 앞에 서 계십니다.
네.
잠시만요. 잠시 걸음을 멈추고 눈앞에 펼쳐진 이 엄청난 규모, 이걸 좀 느껴보세요.
그렇죠. 이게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이고 세계에서 제일 큰 고딕 성당인데요.
네.
근데 단순한 기록 그 이상이죠. 수세기, 아니 여러 문명의 역사가 막 이곳에 겹겹이 새겨져 있거든요.
아, 그렇군요. 그냥 큰 성당이 아니라
맞습니다. 이곳은 뭐랄까 단순한 돌과 모르타르 구조물이 아니에요. 그 이슬람 알모하드 왕조 모스크터 위에 세워졌거든요.
아, 와로 모스크가 있었군요.
네, 그 위에 기독교 레콩키스타의 어떤 열망, 힘 이런 걸 과시하려고 지은 그야말로 살아 숨쉬는 역사의 증언대 같은 곳이죠.
아, 서로 다른 신앙 또 예술 양식이 막 충돌하고 융합하면서 만들어낸 아주 독특한 공간입니다.
오늘 저희는 바로 당신의 귓가에서 속삭이는 개인 가이드가 되어드릴게요.
네.
지금 당신이 서 계신 바로 그 자리에서 출발해서요.
네네네.
성당 입구부터 오렌지 정원 그리고 저 안에 장엄한 내부를 거쳐서 그 유명한 히랄다 탑 꼭대기까지 당신의 발걸음에 딱 맞춰서 가장 흥미롭고 중요한 지점들을 짚어드릴 겁니다.
그렇죠. 이 거대한 공간에서 길을 잃지 않고 또 놓치기 쉬운 이야기들, 숨겨진 의미들 이런 걸 발견해서 당신의 방문을 정말 특별하게 만드는 것.
네, 그게 오늘 저희의 임무입니다. 준비되셨다면 자, 함께 들어가 보실까요?
네. 아마 지금 용서의 문, 푸에르타 델 페르돈이라고 하죠. 거길 통해 막 들어서셨거나 아니면 그 앞에 계실 텐데요.
네.
문 자체만 봐도 역사가 막 느껴지죠. 저 독특한 말발굽 모양 아치.
네, 딱 보이죠. 이슬람 건축의 상징입니다. 여기가 원래 알모하드 시대 이슬람 대사원의 정문이었다는 걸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는 거죠.
아하. 근데 시선을 조금만 위나 옆으로 돌려보시면요. 아치 주변을 장식한 되게 섬세한 석고세공, 또 테라코타 장식 이런 게 보일 거예요.
네, 보이네요.
이건 16세기 초, 그러니까 기독교 시대에 추가된 르네상스 양식이에요. 스페인 조각가 바르톨로메 로페스의 작품으로 알려져 있고요.
아,
아름다운 식물 문양하고 카스티야 레온 왕국의 문장도 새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슬람 아치랑 기독교 장식이 같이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게 바로 세비야 대성당 전체를 관통하는 핵심 주제 중 하나입니다. 그리고 용서의 문이라는 이름은 옛날에 죄를 지은 사람들이 여기를 통해서 참회하면서 들어갔다. 뭐 이런 전설에서 유래했다고 해요.
아, 정말 문 하나에도 그런 이야기가 숨어 있군요. 자, 문을 통과하면 이제 눈앞에 오렌지 정원, 파티오 데 로스 나랑호스가 펼쳐집니다.
네.
잠시 멈춰서서 공기 중에 감도는 향긋한 오렌지 향을 한번 느껴보세요.
특히 봄 4월경에는 나무마다 오렌지가 막 주렁주렁 열려서 정말 아름답습니다.
와, 그렇겠네요.
이곳은 원래 이슬람 사원 시절에요. 신자들이 기도 전에 손발을 씻으면서 몸과 마음을 정화하던 사흔이라는 안뜰이었어요.
아, 그 정화 의식을 하던 곳.
네, 중앙에 있는 분수가 바로 그 흔적이고요.
주변 회랑하고 저 멀리 보이는 성당 북쪽 파사드의 모습도 한번 감상해 보세요.
좋습니다. 이제 성당 본관으로 발걸음을 옮겨보겠습니다.
어느 문으로 들어서시든 아마 당신은 그 즉시 공간의 압도적인 규모에 깜짝 놀라실 겁니다.
그렇죠. 하늘을 막 찌르듯이 솟아오른 수많은 기둥들, 그리고 그 기둥들이 떠받치고 있는 아주 복잡하고 정교한 늑골 궁륭천장.
와.
이게 바로 고딕 건축의 정수죠. 세계에서 가장 큰 고딕 성당이라는 말이 정말 빈말이 아니구나 실감하실 거예요. 그 높이랑 넓이가 주는 경외감에 잠시 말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이 엄청난 성당은 1400년경에 건축이 결정돼서 1433년경부터 본격적으로 짓기 시작했다고요?
네, 맞습니다. 원래 이 자리에 있던 그 1248년에 페르난도 3세가 기독교식으로 축성했던 알모하드 모스크를 허물고 그 위에 세운 거죠.
아하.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당시 성당 참사회 위원들이 미래 세대가 우리를 미쳤다고 생각할 만큼 거대하고 아름다운 교회를 짓자 이렇게 외쳤다고 해요.
와, 정말 대단한 포부인데요. 그 야심찬 포부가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요.
정말 대단한 야심이었죠. 1506년에 기본적인 구조는 완공되었는데 1511년에 지진이 났어요. 그래서 중앙돔, 심보리오라고 하는데 그게 무너져서 재건하는 등 우여곡절도 겪었습니다.
아, 그랬군요.
근데 흥미로운 점은 모스크는 허물었지만 그 사각형의 기초 형태는 그대로 유지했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다른 유럽의 고딕 성당들하고는 달리 라틴 십자가 형태가 아니라 직사각형에 가까운 좀 독특한 평면 구조를 가지게 됐죠. 이건 역시 이슬람 과거의 흔적이 고딕 구조 속에 녹아든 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부를 밝히는 빛은 또 어떻고요? 와, 75개나 되는 거대한 스테인드 글라스 창문들. 거길 통해 들어오는 빛이 정말 신비로운 분위기를 만들어요.
네, 대부분 25세기에서 16세기에 걸쳐 제작된 이 스테인드 글라스는요, 주로 플랑드르, 그러니까 지금의 벨기에와 네덜란드 남부 지역 출신 장인들의 영향을 받은 작품들입니다.
아, 플랑드르.
특히 미셀과 크리스토발 알레만 형제가 1538년에 도입한 기법 덕분에 에메랄드, 터키석, 호박색, 진홍색 같은 아주 강렬하면서도 깊이 있는 색채를 표현할 수 있었죠.
색감이 정말 대단하네요.
네, 예수의 승천, 막달라 마리아, 나사로의 부활 같은 성경 이야기들이 빛을 통해서 마치 살아 움직이는 것처럼 느껴질 정도예요. 글을 모르는 신자들이 많았던 시대에는 이 스테인드 글라스가 정말 중요한 시각적 성경 교재 역할을 했거든요.
자, 그럼 이제 성당 내부의 하이라이트를 좀 찾아 이동해 볼까요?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찾는 곳 중 하나죠. 남쪽 익랑, 그러니까 성당의 남쪽 날개 부분으로 가보시면요. 당신의 눈앞에 거대한 청동상이 떠받치고 있는 관이 보일 겁니다.
네, 바로 크리스토퍼 콜럼버스의 무덤입니다.
마우솔레오 데 크리스토발 콜론이죠.
네 명의 인물이 관을 어깨에 메고 있는데 이들이 스페인을 통일하고 콜럼버스의 항해를 후원했던 네 개의 주요 왕국, 카스티야, 레온, 아라곤, 나바라를 상징한다고요.
맞습니다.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디테일이 있는데요. 잘 보세요. 앞에 두 왕, 그러니까 카스틸리아와 아라곤을 상징하는 사자들은 고개를 당당히 들고 있어요.
네네.
근데 뒤에 두 왕, 레온과 나바라의 사자들은 고개를 숙이고 있죠.
오, 진짜네요. 아니, 왕들의 고개 방향에 그런 의미가 있었어요? 왜 그런 거죠?
통설에 따르면요. 카스틸리아의 이사벨 1세와 아라곤의 페르난도 2세는 콜럼버스의 항해 계획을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후원했기 때문에 고개를 들고 있고, 레온과 나바라는 처음에는 그의 계획에 좀 회의적이거나 반대했기 때문에 고개를 숙이고 있다는 해석입니다.
아하.
물론 이게 후대의 해석일 수도 있지만요.
네.
당시 스페인 내 왕국들의 복잡한 관계나 콜럼버스 항해에 대한 평가를 엿볼 수 있는 아주 재미있는 지점이죠.
근데 그의 유해가 정말 여기 있느냐, 이걸로 논란도 길었잖아요.
맞아요. 콜럼버스는 스페인 바야돌리드에서 사망했지만 유언에 따라서 신대륙으로 옮겨졌다가 쿠바를 거쳐서 다시 스페인으로 돌아오는 등 좀 복잡한 여정을 거쳤거든요.
네.
도미니카 공화국 산토도밍고에서도 자기들이 유해를 보관하고 있다고 주장을 했었죠.
아, 양쪽에서.
네. 하지만 2006년에 그라나다 대학에서 이 무덤의 유골하고 콜럼버스의 동생 디에고의 유골 DNA를 비교 분석했어요. 그 결과 이곳 세비야 대성당에 안치된 유해가 콜럼버스 본인의 것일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습니다.
오, DNA 검사까지.
네. 그럼에도 도미니카 공화국은 여전히 자기들 주장을 굽히지 않고 있어서 논쟁이 완전히 끝난 건 아니에요. 아, 그리고 근처 바닥에는 콜럼버스의 아들 페르난도 콜론의 무덤도 있습니다. 당대 최고의 도서 수집가이자 학자였죠.
콜럼버스 무덤 바로 옆 벽면에는 시선을 압도하는 거대한 그림이 있어요. 성 크리스토퍼 프레스코화. 와, 높이가 거의 10m에 달하는데요.
네, 1584년 이탈리아 화가 마테오 페레스 데 알레시오가 그린 작품입니다. 미켈란젤로의 제자 중 한 명이기도 했어요.
아, 미켈란젤로 제자.
네, 거인 성인 크리스토퍼가 아기 예수를 어깨에 메고 강을 건너는 모습을 그렸는데 전설에 따르면 아기 예수가 세상의 모든 무게를 짊어지고 있어서 그렇게 무거웠다고 하죠.
아.
성 크리스토퍼는 당시 여행자, 순례자, 그리고 뱃사람들의 수호 성인이었습니다. 신대륙 항해처럼 위험한 여정이 많았던 시대에 그의 존재는 큰 위안이었을 거예요. 그림 크기 자체가 그 중요성을 말해줍니다.
이제 성당의 가장 중심부이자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이죠. 중앙 본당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당신의 시선은 아마 자연스럽게 정면의 거대하고 화려한 제단으로 향할 겁니다.
그렇죠. 바로 주제단, 카피야 마요르의 레타블로 마요르입니다. 정말 숨이 멎을 듯한 광경이죠.
와, 진짜 크네요. 높이 20m, 너비 18m?
네, 이 거대한 목조 제단화는 세계에서 가장 큰 규모를 자랑합니다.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그 자체로 하나의 거대한 예술 작품이자 신학적 메시지예요.
이 엄청난 작품은 1482년에 플랑드르, 그러니까 지금 벨기에 지역 출신 조각가 피테르 단카르트가 설계를 시작했다고요?
네, 그가 사망한 후에도 여러 스페인 및 플랑드르 조각가들이 이어받아서 무려 80년 이상 작업한 끝에 1564년에야 최종 완성됐습니다. 정말 대단한 프로젝트였죠.
80년이요. 와.
네, 45개의 개별 판막이 안에 예수의 탄생부터 수난, 부활, 승천에 이르는 성경의 주요 장면들이 1000개가 넘는 인물상으로 정교하게 조각되어 있어요.
1000개요?
네, 대부분 발트해 지역에서 수입된 최고급 목재를 사용했고 전체를 금박으로 덮어서 그 화려함을 극대화했습니다. 이 레타블로의 제작 시기가 스페인이 아메리카 대륙에서 막대한 부를 축적하기 시작한 황금 시대와 정확히 일치한다는 점, 이게 결코 우연이 아니에요.
아, 그렇군요. 부의 상징.
맞아요. 이 제단화의 규모와 화려함은 당시 스페인의 종교적 열정뿐만 아니라 제국으로서의 부와 권력을 과시하는 상징이기도 했던 거죠.
자세히 보면 정말 이야기가 빼곡하게 담겨 있네요. 글을 읽지 못했던 당시 사람들에게는 이게 움직이지 않는 거대한 그림 성경이었겠어요.
정확합니다. 시각적인 스토리텔링을 통해 신자들에게 교리를 효과적으로 전달하려는 목적이 아주 컸습니다. 아, 그리고 제단화 맨 아래 중앙에는 은으로 도금된 작은 목조각상이 보이실 텐데요.
네, 저기 보이네요.
좌석의 성모, 라 비르헨 데 라 세데입니다. 13세기에 만들어진 이 고딕 양식의 성모상은 이 성당의 수호성인이자 성당의 공식 명칭인 산타 마리아 데 라 세데 대성당의 유래가 되었죠.
아, 성당 이름이 저 성모상에서 온 거군요. 제단 앞을 가로막고 있는 저 거대한 철제 격자 창살, 레아스라고 하죠. 저것도 정말 인상적인데요.
저 레아스 역시 스페인 예술의 걸작입니다. 특히 제단 정면의 것은 16세기 초 프란시스코 데 살라망카라는 장인이 제작한 건데요. 높이가 23m에 달해요.
23m요? 와.
네, 단순한 분리장치가 아니라 당시 스페인의 발달된 철제련 및 단조 기술을 보여주는 예술품이죠. 이 격자 너머로 보이는 황금빛 제단은 더욱 신성하고 경건하게 느껴지게 만들어요.
제단 맞은편, 그러니까 성당 중앙부에 자리 잡고 있는 공간은 성가대석, 코로입니다. 스페인 성당에서 흔히 볼 수 있는 구조인데 중앙 본당의 시야를 다소 가로막는 위치에 있네요.
네, 다른 유럽 국가들의 성당과는 조금 다른 배치 방식이죠.
이건 미사를 집전하는 성직자들의 공간과 일반 신자들의 공간을 명확히 분리하려는 의도에서 비롯된 것으로 중세 교회의 위계 질서를 반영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아,
비록 시야는 좀 가리지만 이곳에 정교하게 조각된 100여 개의 성가대 좌석, 시에리아라고 하는데 그 자체로 또 하나의 볼거리입니다.
조각이 정말 섬세하네요.
네. 15세기 말에서 16세기에 걸쳐 플랑드르와 스페인의 유명 조각가들, 예를 들면 펠리페 비가르니 같은 거장들이 참여해서 구약과 신약의 장면들, 또 기괴한 형상 같은 것들을 아주 섬세하게 새겨 넣었어요. 잠시 시간을 내서 감상할 가치가 충분합니다.
자, 이제 성당 내부의 주요 보물들을 둘러보았으니 세비야의 진정한 상징이죠. 도시 어디에서나 보이는 바로 그곳, 히랄다 탑으로 올라갈 차례입니다.
네, 라 히랄다.
입구는 보통 주 제단 근처, 성당 동쪽 편에 있습니다. 표지판을 따라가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어요.
이 탑은 원래 12세기 후반 알모하드 왕조 시대, 그러니까 1184년에서 1198년 사이에 지어진 이슬람 사원의 미나레트였어요. 기도 시간을 알리는 첨탑이었죠.
아, 이것도 원래 이슬람 건축물이었군요.
네, 코르도바의 메스키타 미나레트하고 모로코 마라케시의 쿠투비아 모스크 미나레트와 함께 알모하드 건축의 3대 걸작으로 꼽힙니다. 주로 구운 벽돌을 사용해서 기하학적인 무늬, 세브카라고 하는데 그걸로 장식한 게 특징이에요.
그런데 이 탑에는 계단이 없다고 들었어요.
맞아요. 대신 폭이 넓고 완만한 경사로가 35층 높이까지 쭉 이어져 있습니다.
경사로요? 왜죠?
이건 기도 시간을 알리는 무에진이 말을 타고 꼭대기까지 쉽게 올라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함이었다고 전해져요.
와, 말을 타고 올라갔다고요?
네, 덕분에 오늘날 방문객들도 비교적 덜 힘들게 정상까지 오를 수 있죠. 탑 아래 부분의 벽 두께는 2m가 넘을 정도로 아주 견고하게 지어졌습니다. 실제로 1356년에 대지진이 있었는데 모스크 본당은 크게 파괴됐지만 이 미나레트는 거의 손상되지 않고 살아남았어요.
정말 튼튼하게 지었네요. 기독교 시대에 와서 모습이 좀 바뀌었다고요?
네, 16세기에 레콩키스타 이후 기독교인들이 미나렛 꼭대기에 르네상스 양식의 종탑 부분을 증축했습니다.
아, 윗부분을 덧붙인 거군요.
네, 건축가 에르난 루이스 2세의 설계로 진행되었는데 이 증축으로 탑의 높이가 기존보다 약 20m 높아져서 현재의 약 104m에 이르게 됐습니다.
와.
가장 꼭대기에는 엘 히랄디오라고 불리는 청동 풍양개 동상이 세워졌습니다.
여성의 모습으로 방패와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있는데요. 바람에 따라 빙글빙글 돈다고 해서 히랄다, 즉 풍향계라는 탑의 이름이 유래했고 동상 자체는 작은 풍향계라는 뜻의 히랄디오로 불리게 된 거죠.
아, 그래서 히랄다 탑이군요.
네, 이 동상은 기독교 신앙의 승리를 상징합니다.
근데 그 동상이 여러 번 수난을 겪었다고요?
네, 1755년 리스본 대지진 때 일부 손상돼서 수리되었고요. 또 오랜 세월 풍화작용 때문에 1999년부터 2005년까지 대대적인 복원 작업을 거쳤습니다. 현재 탑 꼭대기에 있는 것은 복제품이고요.
아, 복제품이군요.
네, 원본은 성당 내부의 카피툴라르 실이라는 곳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복제품이지만 여전히 세비야의 하늘 아래서 바람의 방향을 가리키고 있죠.
자, 이제 35층의 경사로를 따라 정상의 종루에 도착하셨을 겁니다. 조금 숨이 찰 수도 있지만 와, 눈앞에 펼쳐지는 풍경을 보면 힘든 것이 싹 가실 거예요.
그렇죠. 360도로 펼쳐지는 세비야 시내의 파노라마 전경.
정말 멋지네요. 붉은색과 흰색이 어우러진 건물들의 지붕, 바로 아래 보이는 대성당의 거대한 지붕과 부벽들, 기하학적으로 잘 정돈된 오렌지 정원, 과달키비르강, 그리고 저 멀리 안달루시아의 평원까지 이게 다 한눈에 들어오네요.
네, 다양한 크기의 오래된 종들도 바로 눈앞에서 볼 수 있습니다. 24개의 종이 있는데 지금도 시간을 알리고 미사 시작을 알리는 데 사용되고 있죠.
아, 종들도 있군요.
네, 운이 좋으면 바로 곁에서 우렁찬 종소리를 들을 수도 있어요. 바람을 느끼면서 발 아래 펼쳐진 세비야의 역사적인 중심지를 내려다보는 경험은 정말 특별합니다.
네.
이슬람 시대의 미나렛과 기독교 시대의 종탑이 공존하는 바로 이곳에서 세비야의 다층적인 역사를 다시 한번 느껴보시면 좋겠습니다.
히랄다 탑에서 내려오시면 아마 당신의 대성당 입장권에는 근처에 있는 엘 살바도르 성당 입장권도 포함되어 있을 겁니다.
네, 맞아요.
대성당에서 걸어서 한 5분에서 10분 정도 거리인데요. 시간이 허락한다면 꼭 한번 들러보세요. 외관은 좀 소박해 보일 수 있는데 내부는 정말 눈이 부실 정도로 화려한 바로크 양식의 제단화와 장식으로 가득 차 있어서 또 다른 감동을 줍니다.
그리고 성당 방문 시에는 기본적인 복장 규정을 지켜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뭐 엄격하게 적용하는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깨와 무릎을 가리는 옷차림이 권장되거든요.
네, 성스러운 곳이니까요.
네, 민소매나 너무 짧은 반바지, 치마는 피하는 것이 예의겠죠? 혹시 준비가 안 되셨더라도 너무 걱정 마세요. 성당 주변 상점에서 스카프나 숄 같은 걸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존중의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더 자세한 설명이나 배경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성당에서 제공하는 오디오 가이드, 기기 대여나 스마트폰 앱 형태가 있는데 유료입니다. 이거 이용하시거나 공식 가이드 투어 한 90분 정도 걸리는데요. 이것도 유료인데 참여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다양한 언어로 제공되니까 한번 확인해 보세요.
네.
이슬람 사원의 향기가 남아있는 오렌지 정원에서 시작해서
하늘을 찌를 듯한 고딕 양식의 내부를 거닐고 콜럼버스의 마지막 안식처와 황금빛으로 빛나는 거대한 제단화를 마주하고 마침내 히랄다탑 정상에서 세비야 전체를 품는 여정. 어떠셨나요?
네.
오늘 저희와 함께한 이 시간이 당신의 세비야 대성당 방문을 조금 더 깊고 풍성하게 만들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세비야 대성당은 단순히 과거의 유물이 아니라 여러 시대와 문화가 어떻게 만나고 또 갈등하고 융합하면서 새로운 것을 창조해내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증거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죠.
이슬람의 토대 위에 고딕의 구조를 세우고 르네상스의 장식을 더하고 또 대항해 시대의 이야기까지 담아낸 아주 복합적인 공간이죠.
생각을 유도하며 이제 성당을 나서시면서 혹은 세비야의 다른 곳들을 둘러보시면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이 성당의 건축과 예술품에 겹겹이 쌓인 역사, 그러니까 이슬람 알모하드 왕조의 기반, 기독교 고딕 양식의 뼈대, 르네상스 장식의 화려함, 그리고 신세계 발견이라는 세계사적 사건의 흔적까지.
네.
이 모든 층위들이 어떻게 세비야라는 도시, 나아가 스페인이라는 나라의 복잡하고 다층적인 정체성을 형성하는 데 기여했는지를 말입니다.
아주 좋은 질문이네요.
당신의 남은 세비야 여행도 이처럼 의미 있는 발견으로 가득하시기를 바랍니다.